안녕하세요. 윌로가든의 윌로입니다. 오늘은 윌로의 천연염색 이야기 14번째 자두꽃 염색 이야기입니다. 일단 꽃은 따로 떼어놓고 잎과 가지를 푹 끓여 염액을 만들어줍니다. 벚꽃 염색하고 좌절하고 있을 때 엄마가 텃밭 옆 가지치기 하며 가져다 주신 나뭇가지에 예쁜 꽃이 가득. 자두꽃이라는데 꽃색도 진분홍이고 자두사탕이 생각나는 거 있죠. 지난번에 벚꽃 우린 염액으로 실이 베이지색으로 염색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이번엔 이 자두꽃은 플라워 프린팅 기법으로 염색하려고 해요. 따로 떼어낸 꽃잎들을 양모 위에 소복소복 올리며 돌돌 말아줍니다. 가지와 잎으로 따로 우려낸 염액에 살짝 담그어 열처리해주는 방법으로 염색해보려고요. 예쁜 색의 꽃을 양모에 소복소복 올리는 이 과정이 너무 좋아요. 왜 예쁜 꽃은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말랑말랑해지고 따뜻해지잖아요. 꽃을 키우거나 꽃꽂이하는 것으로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플라워 테라피도 있고요. 저에게도 염색을 위한 과정이지만 이 꽃을 다듬고 살피고 어떤 색으로 염색될지 기대하며 요리조리 올리는 그 과정이 참 좋아요. 가지로 우린 염액이 양모에 스미도록 염색할 예정이라 양모 아래 바닥칠을 두지 않아서 꽃잎이 자꾸 떨어지네요. 알뜰히 끼워 넣어야지. 풀어지지 말라고 꽃잎 더 떨어지지 말라고 꽁꽁 묶어줍니다. 꽃잎과 묶어준 양모를 미리 가지와 잎으로 우려둔 염액에 양모를 담가줍니다. 1시간 정도 약불로 열 처리해주는데요. 중간중간 돌려가며 겉면에 염액이 잘 흡수되도록 했어요. 하룻밤 염액이 잘 스며들라고 잘 재워주고요. 풀어봅니다. 두근두근 새근새근. 우와, 진분홍 자두꽃이 보라색으로 변했네요. 라벤더 꽃 같은 보라색이에요. 꽃이 올라갔던 안쪽 면은 보랏빛으로 물들었고요. 염액이 닿은 바깥쪽은 금빛 또는 베이지색으로 염색되었습니다. 이제 세척해 볼게요. 꽃잎도 살살 떼어내줍니다. 진분홍 꽃이 보라색으로 변한 것도 신기하고요. 물속에서 투명한 여리여리 꽃잎도 너무 예쁘네요. 이제 건조시켜 줄게요.
윌로의 14번째 천연염색 이야기, 자두꽃으로 물들인 양모와 그 양모로 만든 실을 들고 왔습니다. 벚꽃에 이어 자두꽃이라니 꽃잎 흩날리는 봄이 빨리 오면 좋겠어요. 염색한 양모를 볼까요? 세탁 전에는 보라 느낌이 예뻤는데 세탁 후 건조해보니 푸른빛이 강해졌어요. 베이지톤의 염액과 만나는 부분은 grayish하기도 하고요. 보라와 파랑의 그 사이를 오가는 오묘한 색이죠. 베이지보다는 올리브색 느낌으로 염색된 가지와 잎의 색도 예쁘네요. 벚나무 가지랑은 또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이 양모를 스피닝해서 실을 만들어 봤는데요. 양모에 염색된 컬러들이 섞이면서 오묘한 컬러의 실이 완성되었어요. 블루는 블루대로, 올리브는 올리브대로 색이 죽지 않고 곳곳에 살아있네요. 간혹 서로의 색이 섞이면서 뭉개진 듯한 칼라 느낌이 될 때도 있는데 이번엔 스피닝도 성공적! 실로 만든 결과물도 마음에 듭니다. 파스텔톤 모헤어와 같이 잡아 기본 가디건 떠주면 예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오늘은 지난 봄 자두꽃으로 후다닥 염색한 이야기를 짧게 소개해드렸는데요. 저의 영상을 보니 여러분도 봄날의 꽃들이 기다려지시죠? 저도 봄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염색해보고 싶은 꽃들도 아직 많이 있거든요. 여러분 행복한 오늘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